Don't stay awake for too long. Don't go to bed. I'll make a cup of coffee for your head. I'll get you up and going out of bed. And I promise that one day I feel fine.
와, 위로.
Yeah, I promise that one day I feel alright.
확대! 이렇게? 뭐, 네가 잡아보던가.
And I'll make a cup of coffee with the right amount of sugar, you like it. Yeah, I'll make a cup of coffee with the right amount of sugar, you like it.
아니, 거울 왕국.
Don't know how long I'll stay for. It's okay, I'll knock on your door.
공부 잘 되네.
Won't you come down and get me?
그냥 과목별로 사고 싶어.
I like it when you hold me tight.
들어가야 돼.
You make me feel nice.
응.
The brown in your eyes makes me feel innocent.
병원에서 한 분 계셨는데 간호사가 그 바로 위에. <laughs> 내용물이 180도 틀립니다. 저 집하고.
So I make a cup of coffee with the right amount of sugar, how you
예, 제가 한 13년 걸렸습니다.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갖고 한 14년 요 반죽 찾아내는데 14년 걸렸어요.
Yeah, I make a cup of coffee with the right amount of sugar, how you like it,
맛있는 거 사오지 뭐 여러 가지를 사오노.
그래놓고 임념이 쏙 빼가는 거 뭐야?
그니까 이거 다 맛있는 거라서 나 지금 고민 중이라고.
how you like
응.
근데
it.
그래, 난 아니, 그렇게 열면 어떡해.
지갑과 미미 가방을 샀습니다.
친절하신 직원 덕분에 거액을 갑자기 그렇게 된. 예산,
친절하신 직원 덕분에 두 개나 사버렸죠.
가방 and 지갑. 엄마 반응을 엄마 얼굴을 못 나오는구나.
응.
하지만 그냥, 뭐냐, 목소리라도 담을까?
반응 별로 그렇게 안 할 것 같아. 경상도 여자라서.
응?
경상도 여자는.
맞아. 약간, 으이! 약간 요 정도.
응. 어떻게 생겼냐?
네 손으로 다 가렸는데? 이게 무슨 일이야. 빠른 척하지만 너무 느렸다.
그냥 이대로 마실까? 아니면 꽂을까? 꽂는 게 낫겠지?
꺼져도. 나 지금 너무 기력이 떨어졌어. 너무 힘들어. 다리가 너무 아파. 빠른 것 같지만 안 느린데.
<laughs> 가자. 나 새해 되고 별로 영상을 안 찍었어. 안녕히 계세요. 맛있을까? 친구가 맛있다던데.
맛없으면 섭섭할
<laughs> 섭섭하기까지. 어, 추워, 추워. 섭섭해, 섭섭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너무 슬프다. 밖에서 먹어야 한다는 게.
응. <laughs> 쪽을.
그냥 말차 좋아하지?
어, 말차 먹으면 먹지. 응?
몰라. 아, 손 시려. 빨리 받아. 아, 이거 뭐야.
<laughs> 아니, 왜 안 끼우고 있는데.
아, 진짜.
말차니 밑에 다 깔린 거 아니야?
응, 섞어봐.
섞어도 돼?
말차 섞. 맛있지?
그 맛이다. 베라에.
초코나무 이것도 맛있다.
어!
안
진짜 월급 이렇게 스쳐 지나간 거는 많지만 오늘이 제일 심했다. 몇 시간 만에 <laughs> 실종됐다. 박수님, 나 책 살라고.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읽는 책.
그거 나 짠.
이름 한번 들어볼래? <laughs> 뭐 갑자기 짤.
새해 결심 생겨봐. 새해 결심.
뭐야, 뭐라 적혀 있는 거야?
운동을 하겠다, 공부를 하겠다, 책을 읽겠다.
<laughs> 근데 나 다임.
어.
나 다임. 다 포함. 아니, 엉망진창으로 적었잖아.
<laughs>
<laughs> 그냥 엉망진창으로.
전화사 아무도 없는데. <laughs> 언니가 보기에는
<laughs>
반대편까지 말했습니다. 반대편.
아버지가 사온 딸기를 찍었어야 되는데
그래도.
너무 빈약한 거지.
거의 다 먹. 너무
이 정도면 아빠가 안 사온 건 얻어왔음. 이 정도 양이면.
응.
얘가 오픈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지.
쓸데없어. 아저씨 인트로 촬영 중이라고.
뿔기 전에 해야지. 응.
생일상도 나오게?
뭐 그러던가.
웃어요, 활짝.
응.
웃어요, 활짝. <laughs>
왜 안 찍어? 이러고 눈 감은 거 아니야?
아주 부자연스럽게 찍혔다.
<laughs>
먹자 이제.
아직 초 안 불었잖아.
아, 빨리 초불을 땡기라.
초 부는 건 엄마인데.
응.
어?
야, 불 꺼야 돼, 불 꺼야 돼. 박수민 적어도 순식간에 찍고 바로 불 꺼.
불 끄라고? 뭔 소린지 모르겠네.
응.
아, 엄마 초 돼 있는 거 찍으라고?
어.
아, 이거만?
어.
얘만 찍으라고? 그 애는 왜 찍는데?
아, <laughs> 엄마.
엄마는 안 찍고.
이거? <laughs>
<laughs> 빨리 찍으라, 빨리.
<laughs> 그럼 엄마도 찍어라. 빨리 녹는다, 녹는다, 녹는다.
부는 표정으로 해줘, 엄마.
응.
부는 표정.
응.
행복해 죽겠다는 표정.
응. 불 끄고 이제 생일 축하 노래 부릅시다. 시작, 시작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Thank you, thank you. 다시 선물 증정식 시간이야.
불 끌까? 불 끌까? 다시, 다시 해, 다시.
또 다시 한단다. <laughs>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거야, 이거.
어, 됐다.
시작, 시작.
두 살 먹다 봐, 순식간에. <laughs> 응.
랜선 생파.
Thank you.
자, 이제 눈을 떠주세요.
눈을 뜰까?
짜잔!
짜잔!
마음에 안 들면 내 거.
<laughs> 무조건 마음에 들어야 돼. <laughs>
<laughs> 사진 찍어줄까?
사진 찍어줄까?
아니, 이건 뭐지?
은희씨, 일단 그 상태 그대로 일단 사진 촬영 한 방.
그래서 아, 모델 할라 힘드네.
응.
아니, 들어야지, 엄마.
이렇게.
케이크도 같이 근처에 내줄까?
하면 돼.
걔도 선물이야.
밝게 웃으세요.
진짜 힘 빠지는.
우리 인상이 쇼킹하구나.
또 있다.
일단 뜯어봐. <laughs> 진짜 보니까.
아, 지갑도 있네.
아.
잠긴다. 오케이.
너무 추워. 어잉?
지금 나온 사람 됐어?
저 사람 나왔어. 처음으로 밟았어. 헉, 눈 온다, 눈. 근데 너무 추워. 눈 와서 신난 스텝. 같이 스텝. <laughs> 눈사람 만들어? 근데 눈사람 만들 정도가 돼? 너무 추운데? 레깅스. 흘러내려. 눈이야.
왜 이렇게 미끄러워? 이런 감초 오랜만. 아니야, 근데 문자.
오, 휘몰아쳤는데. 아, 손가락을 잃었어. 어머. 약간 새해 첫날 같다. <laughs> 그쵸? 꽤나 높이 올라간다, 쟤는. 오, 광안대교도 같이 찍어줘. <laughs> 소리가 조금 별로다. 어머, 우와. 응? 끝이야? 넣어주실래요? 아, 우리 너무 타임 어택해서 힘들어. 맛있겠다. 이상한데 맛있는 안주. 뭐 진짜 뭔지 모르겠네. 아이, 포장을 풀기 전에 했어서. 땡. 어딨지? 하노이? 못 찾겠네. 어쨌든 양주잔, 소주잔.